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살아가는 기쁨, 필살기 채널의 최선생입니다. 요즘 한국의 스쿠버 다이버들 사이에서 핫하다는 세부 근처의 말라파스쿠아에 다녀왔습니다. 세부 사람들에겐 여행지로도 유명한 이곳은 스쿠버 다이버들에겐 천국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요즘 들어 더욱 다양한 수중 생물들이 쉽게 관찰된다는 이곳 말라파스쿠아로 함께 가보시죠. 말라파스쿠아는 세부 막탄공항에서 차로 약 3시간 정도 이동하여 마야 항구로 가서 다시 배를 타고 약 50분 이동하면 도착할 수 있는 작은 섬입니다. 마음먹고 걸으면 반나절 만에 섬을 한 바퀴 돌 수도 있는 규모의 섬이죠. 하지만 원래 유럽인들에 의해 개발된 섬인 만큼 다양한 리조트와 식당들 그리고 다이빙 포인트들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용한 솔다이버스의 차 대표님도 9년 전에 이곳에 와서 아름다운 다이빙 리조트를 만들어 놓으셨죠. 몇몇 다이버들에겐 환도상어를 관찰할 수 있는 포인트로만 유명하지만 실상 이 섬 주위의 모든 다이빙 포인트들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예사로운 곳이 없죠. 다양한 수중 환경과 해양 생물을 만날 수 있는 곳이 또한 말라파스쿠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가토섬으로 향했습니다. 방카보트로 40분 정도 달리면 도착할 수 있는 이곳은 바다제비의 서식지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섬의 절벽마다에는 바다제비의 안식처들이 가득합니다. 이 포인트도 다양한 수중 환경을 자랑하는데 제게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은 수중 동굴 다이빙이었습니다. 조수간만의 차이로 열리기도 했다가 닫히기도 하는 동굴로 들어섭니다. 아름다운 종유석을 감상하고 그곳에서 바로 입수하면 본격적인 동굴 다이빙이 시작됩니다. 동굴 자체가 주는 신비로움에 빠져 전진하고 있는데 각종 수중 생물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멀리 눈부신 햇살이 비춰오죠. 동굴 다이빙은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어두운 다이빙이 주는 정밀감에 빠져 고요히 핀을 저어나가다 보면 어느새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스릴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바다 풍경을 안겨주죠. 그렇게 우리는 주 동굴을 빠져나온 후에도 몇 개의 주변 동굴도 함께 탐험했습니다. 그리고 가토섬의 다른 포인트에서도 다이빙을 이어갔죠. 아름다운 연산호들이 조각공원처럼 펼쳐지고 건강한 산호 정원을 바탕으로 다양한 해양 생물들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그리고 이 가토섬에서 다이빙하실 때에는 절벽의 틈새도 꼭 살펴보세요. 이런 계곡 지형 안에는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덩치가 더 큰 white tip reef 상어들이 쉬고 있기도 합니다.
이런 멋진 다이빙을 즐기고 난 후 우리는 아담하지만 정갈하고 아름다운 리조트에 와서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그리고는 남자 사장님이 준비한 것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상차림의 저녁 식사를 즐겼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도 우리는 깔끔해서 숟가락을 대기조차 민망한 아침 식사로 든든히 배를 채운 후 카피탄 칠로로 향했습니다. 리조트가 바다에 면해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걸어가긴 하지만 이 길이 주는 묘한 정서가 있어서 누구도 이 3, 4분의 거리에 대해 불만을 이야기하지는 않았네요. 카피탄 칠로까지는 방카보트로 3시간 남짓이 걸리는 거리입니다. 하지만 절대로 후회하실 장소는 아니니 파도가 높기 전에 꼭 신청해서 다녀오세요. 3시간을 달려 도착한 카피탄 칠로. 망망한 바다에 외롭게 서 있는 등대섬 주변으로 다이빙을 시작합니다. 입수하자마자 놀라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아름다운 산호와 각양각색의 물고기들이 너무 빽빽하게 들어차 있어서 제가 감히 발을 들이기가 미안했던 거죠. 아름다운 산호가 사바나의 초원처럼 펼쳐진 곳으로 각양각색의 물고기들이 군무를 펼칩니다. 1시간 가까이 아름다운 산호와 인상파 화가가 점묘화를 그린 듯한 경치에 빠져 다이빙을 즐긴 우리는 다음 다이빙에서는 절벽 지형으로 나아갑니다. 이런 멋진 다이빙을 즐기고 나왔더니 또 이런 환상적인 점심이 준비되어 있네요. 손대기도 아까울 정도입니다. 카피탄 칠로는 작은 지역이지만 다양한 다이빙 환경을 제공해주는 다이나믹한 곳입니다. 절벽을 타고 수심 20m대에 이르니 정월처럼 우거진 산호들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얕은 cave들이 펼쳐지고 또 울창한 산호들이 우리의 시야에 들어옵니다. 안전정지를 위해 올라온 얕은 지역에는 우리가 동굴에 남기고 왔던 공기방울들이 각종 산호들 틈으로 올라오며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잠시 전의 과거가 우리 앞에 피어오르는 타임머신을 경험하면서 안전정지를 하는 그 잠깐의 시간 동안 오늘 하루의 다이빙들이 주마등처럼 뇌리를 스쳐나갑니다. 돌아오는 3시간의 이동은 전혀 지겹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눈과 가슴에 새겼던 것들을 되뇌이기에도 바빴으니까요. 그렇게 돌아온 우리는 모든 것이 다이버에게 최적화된 리조트에서 직원들의 도움을 받아 발을 씻고 장비를 정비한 후 편안한 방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이 리조트의 직원들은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온 사람들이라는 것이 단번에 느껴집니다. 기본적으로 정중하지만 유머도 잊지 않죠. 다이빙을 나가며 매너팁을 남겨두었더니 이런 감동적인 손글씨 편지를 남겨놓을 줄도 아는 멋진 친구들입니다. 침대에 누워 오늘 하루 우리가 보낸 시간이 꿈인지 현실인지를 헷갈려하며 내일의 기대를 안고 잠에 듭니다. 최현생이었습니다.